국제학술연구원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함께하는 새로운 방식으로서의 공동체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합니다. Community as a new way to be together. 함께한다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하는 새로운 방식으로서의 공동체는 에, 서로 숨겨진 재능, 숨겨진 재능들을 발견 또는 재발견하도록 인도를 해주고 우리가 공동의 삶을 향한 우리의 독특한 공헌이 무엇인지를 인식하게 해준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주로 이것은 이제 교회에서 이루어지면서 교회에서 이루어진 그 공동체의 재능들을 사회에 나가서 공헌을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고 듣기 바랍니다. 옛날 수박 사냥꾼에 관한 수피족의 오래된 이야기는 이것에 대한 훌륭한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피족 수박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자기 나라로 가는 길을 잃은 한 남자가 자기 나라로 가야 되는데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바보들의 나라로 알려진 한 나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즉 그 나라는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보들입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밀을 수확하러 밭에 갔다가 기절초풍하며 도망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에, 밀만 수확했던 그 어, 나라의 바보들이 기절초풍하고 도망쳐 나왔는데 저 밭에 괴물이 있답니다 하고 그들이 그 한 남자에게 말을 하고, 하고 어, 말을 했습니다. 괴물이 있다고. 생전 처음 본 것입니다. 그가 가서 보니 그것은 수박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을 위해서 자기가 그 괴물을 죽여주겠노라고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수박을 줄기에서 잘라낸 다음 한쪽을 잘라서 먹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수박보다도 그를 훨씬 더 두려워했습니다. 괴물을 잘라서 막 먹어대니 얼마나 두렵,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그 남자를 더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혼자 잘라 먹었다는 사실, 이게 좋은 것이 아니겠죠. 한번 봅시다. 그들은 건초형 갈퀴로 그를 쫓아내면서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두려우니까 이제 맨손으로 할 수는 없고 몽땅 덤벼드는 거죠. 건초 이렇게 긁어낼 때 쓰는 갈퀴로 쇠스랑 같은 것입니다. 쇠스랑 같은 것으로 어, 소리치면서 쫓아냅니다. 이놈을 쫓아내지 않으면 다음에는 우리를 죽일 거야. 어, 괴물을 잡아먹었으니까, 그러죠? 괴물 잡아먹었으니까 우리를 쫓아낼 것이라고 어, 외치면서 예, 그를 예, 쫓아낸 겁니다. 그런 일이 있은 지 얼마 후 또 다른 남자 하나가 길을 잃고 바보들의 나라로 들어왔습니다. 또 길 잃은 남자, 다른 남자입니다. 그리고 앞에서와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그들에게 괴물을 처치하는 일을 도와주겠나라고 어, 도와주겠다고 제안하기보다는 그 괴물이 틀림없이 위험할 것이라며 그들의 말에 찬성을 해주면서 동시에 그들과 함께 살금살금 걸어 나옴으로써 그들의 신임을 이제 얻게 됩니다. 이게 이제 공동체 의식입니다. 그는 그들의 집에서 오랜 시간 함께 보냈고 수박에 대한 기초 지식을 조금씩 조금씩 그들에게 가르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괴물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리하여 그 결국은 수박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었을 뿐 아니라 수박을 경작하는 방법까지도 가르치면서 경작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제 공동체 의식이죠. 앞에 한 남자는 자기 혼자만 먹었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 남자는 에, 그들의 집에서 오랜 시간 함께 하면서 이제 친해지는 거죠. 친해지면서 기초지식을, 수박에 대한 그 기초지식을 알려주면서 두려움도 없애주고 수박을 재배하게끔 해 주었다. 재능을 이제 발휘를 한 것이죠. 결속 가운데, 그게 그들과 이 남자가 결속을 했죠. 순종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섬김에는, 예, 섬김에 대한 이 아름다운 이야기, 이것은 긍휼 어린 함께함이란 독특한 재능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에, 발굴하여 열매 맺게 하는 것임을 너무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에, 긍휼을 품, 품고 함께 한다는 거, 어, 그 사람들, 바보들의 나라가 아주 불쌍하잖아요. 수박도 괴물로 여길 정도로 바보니까. 그래서 얼마나 긍휼이 되겠어요. 불쌍하죠. 그래서 함께 하면서 독특한 재능을 억누르지 않고, 억누르지 않고 발굴해서 열매 맺게 하는 거, 이것을 그 남자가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이제 섬김이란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주는 것, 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러죠? 섬김이 뭐냐고 물어보세요. 그럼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자꾸 주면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라고, 이것이 섬김이라고 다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드러난 바와 같이 진정으로 겸손한 섬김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 이웃들로 하여금 자신들이 아주 훌륭하지만, 이웃이 훌륭하지만 종종 감추어져 있는 재능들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과 우리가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보다 그들이 그 재능을 통해 우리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 더 많다는 사실을 발견하도록 하는 것이 섬김인 것입니다. 진정한 섬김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내가 그들에게 무엇인가를 자꾸 주면서 그들을 섬기는 게 아니, 아니라 그들이 모르고 있던 그 재능, 감춰져 있던 재능을 통해 우리를 위해서 또는 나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더 많다는 사실을 그들 스스로 발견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섬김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섬김이라는 것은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받드는 것 또는 해주는 것이라고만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지만 하지 못했고 감춰져 있고 보지 못했던 그들의 재능을 깨우쳐서 그 재능을 통해 오히려 거꾸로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 일, 있는가, 나를 위해 또는 우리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주 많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도록 발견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대단히 에, 뜻이 깊어요. 섬김의 뜻이. 여기까지 잘 깨달았을 줄 믿습니다. 코로나가 더욱더 번창합니다. 에, 교회 조심하시기 바라고 언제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